오 번 미스터 싱어. 때로는 다정한 모녀, 때로는 엄격한 사제지간.
모녀?
국악 심은대 국악 난다. 음악까지만 국악인 엄마와 퓨전 밴드 보컬 딸.
오, 닮았어, 닮았어.
어, 좀 닮았는데.
이게 너무 언니 동생 같은데? 저는 오히려 오 번이 좀 의심스러운 게.
어, 오 번이요? 어떤 부분이요?
네. 아니, 너무 국악의 느낌이 확 나오긴 하는데 두 분이 엄마와 딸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언니와 동생 같아서.
네. 아, 칭찬.
나이 차가 많이 나는.
어, 약간
일단 기분 좋게 하려는 작전.
그렇죠.
어머, 두 분 자매신가 봐요.
웃었어, 웃었어.
딸이 비웃는데 지금 딸이?
오 번은 정말 실력자입니다.
오 번이요?
아, 왜요?
저 두 분은 엄마와 딸 사이가 아니면 이상해요.
왜요?
왜?
너무 닮으셨고 가족이 확실합니다.
아.
엄마 딸인 것 같기도 하고. 그런 것 같아, 분위기. 그치, 분위기.
너무 젊다, 엄마가.
엄마, 딸 너무 닮았잖아. 안 닮았다고?
화상을 닮게 했다니까. 아, 참, 참나.
그리도 찬 서리 같은 맘 어찌 품었나.
하염없이 비 내릴 때 너도 억수처럼 울었나.
떠나가소 아주 가소 지금보다 더 멀리 가소. 내 이런 기다림은 헛된 희망 또 품음이라.
근데 딸은 약간 국악 창법이 완벽한 국악은 아닌 것 같은데?
오히려 저 딸이 어색한데 어머니는 진짜 같은데?
발병일랑 나지 말고 누구보다 더 행복하소 행복하소.
야, 모르겠네요.
아, 이거 국악이라 우리가 쉽지 않아요.
그러니까요.
네.
오, 너무 헷갈린다.
헷갈려? 그냥 실력자 아니야?
아니 그냥
아니, 아닌 것 같은데?
왜, 왜, 왜요? 아, 봐봐, 이 브이씨알 봐봐. 둘이 너무 닮았잖아요.
닮았어, 나 모르겠어.
자, 이제는 또 다른 순서가 마련돼 있죠.
그렇죠.
네, 이제는 미스터리 싱어분들이 음치 목소리의 립싱크를 합니다.
네.
자, 그럼 우리 너목보에서 네. 만날 수 있는 음치 립싱크 무대 네가 참 좋아 만나보시죠.
아, 가자, 가자.
온종일 정신없이 바쁘다가도 틈만 나면 네가 생각나.
자기 목소리야, 자기 목소리.
언제부터 내 안에 사랑이 참 많이 웃게 돼 너 때문에.
어느새 너의 모든 것들이
아니야, 진짜 목소리야.
너무 잘 어울려.
변해지나 봐.
부드러운 미소도 나지막한 목소리도.
어색해, 어색해.
어려워 지금 립싱크가.
어? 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
이거 아닌 것 같아.
나 있잖아 네가 정말 좋아.
야, 음성 변조 아니야?
사랑이란 말하기 어설플지 몰라도.
어, 이렇게 들으니까 또 정말
이거 맞아.
네가 참 좋아.
아, 어, 너 마지막 분.
야, 너무 헷갈린다 이거 보니까.
오 번 미스터리 싱어. 딸이 엄마를 바라보는 눈빛에 효심이 좀 적어 보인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
아,
과연 처음 보는 분이었길래 그런 눈빛이었을까요?
아,
아니면 모두를 속이기 위한 눈빛이었을까요? 이제 그녀들의 정체를 공개합니다.
아, 이분들도 또 모르겠네.
본 거 같아 근데. 저 따님은 어디서 본 거 같아. 아니, 근데 엄마는 확실히 노래를 많이 불러본 것 같고.
국악하시는 것도 맞고.
한 분은 진짜고 한 분은 아닐 수도 있어.
어머님 진짜인 것 같기도 하고.
봐봐, 걸어 내려오고 보폭도 맞아.
엄마를 엄청.
야, 걸음걸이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.
엄마와 딸 산책 많이 간 느낌이야, 이거.
어, 뭐가 깔리나 봐.
자, 일단 가야금. 오케이, 나 이거 가야금 나올 줄 알았어.
나왔어요.
가야금 나올 줄 알았어.
나 못 살겠다 정말.
연주만 한다. 저 따님분은.
아, 보컬이 아니라 연주만?
연주만 한다.
어, 맞아. 연주만 잘하고 음칠 수 있어.
아, 있어요. 그럼요, 그럼요.
그래도 엄마가 판소리를 하시면 따님도 어느 정도는.
네.
자, 어떤 무대를 선사할지 오 번 미스터 싱어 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.
아, 진짜 막 어떻게 손끝 봐. 어?
아니, 저건 확실한 실력자지.
연주자지.
떠나가소 아주 가소 지금보다 더 멀리 가소.
진짜 망했네.
내 이런 기다림은 헛된 희망도 품음이라.
나, 나를 두고 가신 나를 두고 가신 님 천리 말리 더 멀리
야, 저분이 못한다고?
발병일랑 나지 말고 누구보다 더 행복하소.
바뀌었어.
마침표 없는 문장을 가득히 눌러안고 안으로 외치는 말, 나를 두고 가신 님 십리도 못 가 발병나소.
아라리요 아라리야 끝내 떨치고 가시니만
엄마 때문에
돌아보소.
자, 이렇게 해서 오 번 미스터리 싱어는 배드 싱어였습니다.
뭐야, 왜 이렇게 닮았어? 두 분이.
맞췄는데 반대로 맞췄고.
아, 근데 너무 어.
야, 이거 반전이다.
야.
왜 이렇게 닮았어?
이거 진짜 반전이네요.
반대로 어머니가 실력자인 줄 알았는데.
그러니까.
정말 두 분의 관계가 궁금합니다.
어,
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인천에서 어린이집 원장을 하고 있는 정혜영입니다.
원장님이었어요.
아, 원장님이셨구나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방과 후 선생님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가야금 연주자로 활동하고 있는 안도경입니다.
아, 진짜로 그러시네.
엄마가 아니었네, 그러면.
아니, 어, 어떤 관계이신 거예요? 두 분?
너목보를 통해서 팀이 된 관계입니다. 사실 어, 맞아. 저 제가 국악을 하면 잘 어울린다 그래서 제가
진짜 그냥 국악 상이신데.
네, 그래서 국악을 연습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연락이 왔더라고요. 도경 씨랑 하면 어떻겠냐고 모녀 관계로. 그래서 한 팀이 돼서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
아니, 외모로만 봤을 때는 인간문화재예요.
그러니까요. 예.
그냥 살아있는 국악인인데. 네. 아니, 저 선생님 너무 국악인인 척 계속 하지 마세요.
이제 그만 좀 하세요.
맞아.
이제 걸렸어요.
그만하세요. 예.
전공은 혹시 뭐 따로 있으신가요?
전공 유아교육과죠.
원장님이신데.
이제 어린이집에서 계속 그 복장으로 계셔야 될 것 같은데.
네.
언니랑 해서 너무 재밌었고
아, 이제 언니 친해져서
많은 분들께 저 좋은 연주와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.
네.
그죠? 효심이 보이지 않는다 그랬을 때 찔렸나요?
그때 조금 터지셨던 것 같은데.
네. 맞아요.
그래서 웃었어.
아, 한해 씨가 잘 봤네요.
아, 저 혹시나 진짜 할까 봐 얼마나 마음 졸였는데. 아, 진짜 뭐냐면 난 큰일 난 거잖아.
어, 다행이네.
자, 이렇게 해서 오 번 미스터 싱어는 모녀가 아니었고요. 배드 싱어였습니다.
아,
아니 어떻게 눈매 이렇게 닮았지?
엄마 아니죠, 언니죠.
언니, 언니.
언니 가시죠.
자, 언니 가세요 이제.
네.
예.